영란아, 내가 너 나온다고 해서 주말 내내 고민을 좀 했어.
응. 뭔데? 뭐야, 갑자기?
아니, 내가 이게
아, 뭐.
아니, 영란아, 나
와!
미쳤나봐! 아, 됐어, 광고 빼요!
광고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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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주님!
야, 광고 빼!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잠깐만요, 이거만.
아니, 정말.
아니.
아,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아, 나 정말 짜증이.
게스트. 아, 근데 오늘 컨셉 듣고 왔어?
쨍한 형.
쨍한 형이거든. 내가 예상한 바로 5월 7일 <laughs> 이 시간이 무조건 그냥 왠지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쨍할 것 같지 않아?
5월 7일이라는 그 숫자가 너무 좋잖아요.
이 흐린 날에 하기 때문에 너는 그냥 오늘 쨍하게 있어, 알았지? 계속 웃고 있어.
<laughs>
그리고 오늘 나오는 게스트가 게스트 자체가 쨍이야. 그냥 쨍한 애가 올 거야. 힌트.
와, 와, 큰일 났다.
정말.
와, 큰일 났다.
진짜 오늘 완전 쨍한 그 자체야.
선배님보다 더해요?
내가 밀려. 에너지 내가 밀려.
기가.
자, 오늘 여러분 출연자 겸 우리 광고주시고 첫 회 게스트입니다.
아, 네네.
지금 뭐 너무 저분도 성격이 급해서 마이크를 안 차고 오빠 하시는데 말하고 싶어가지고 쨍한 형 게스트 조용!
<laughs> 아니, 여기.
오디오 물리니까.
<laughs> 어디야, 물려도 되잖아!
오늘 쨍한 형 게스트 누군지
장난하십니다.
라니 라니 불났어 불났어 장영란 씨
안녕하세요.
오셨습니다.
이분은 누구야?
이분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오!
몰라, 저 몰라. 자, 이분이 누구인지.
진짜 모르세요. 제가 볼 때 모르세요. 저와 접점이 없어요.
자, 오늘 자,
아니, 알지, 오빠 왜 그래?
아시는구나.
장영란 씨의 자, 첫 번째 퀴즈입니다.
아, 참.
이름은 모르실 거예요.
5곡에 갈 거예요. 5곡에. 일단 개그 콘서트 보셨나요?
와, 진짜. 개그에서 나오시는 분이 유명하신 그, 저기 뭐야.
이름이
서태후, 아니,
자, 마지막 이름이 나랑 똑같아.
미안해요. 아, 나 너 팬이야.
철로 끝나. 자, 송땡철. 자,
송대철. 아, 뭐야. 송영철?
말고 영철 말고 콜라땡,
남궁영란
땡, 송.
맥주땡, 소주땡, 보틀.
버틀 버터.
보틀이면 다 드렸는데.
영어 못하잖아.
영어 PD가 들었어.
오빠, 씨, 오빠. 야, 조용히 해.
영어 못. 아까 보틀을 모른다고?
병! 아, 송대철! 아! 어머, 너무 반가워요. 아, 이름 너무 유명하신 분인데. 오빠!
이름 모르는 미안함이 아니라 보틀.
오빠! 조용해.
병! 이게
알았다고, 알았다고.
오빠. 나 지금 광고주인데.
언제부터 퀴즈쇼가 됐어.
아, 가서, 됐어, 광고 빼요!
광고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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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주님,
야, 광고 빼!
아, 이름 중에.
광고주님, 광고주님, 광고주님.
지금 광고주인데, 지금!
네가 이름을 아니, 네가 알아.
어?
더 유명했었어야지.
내 지금 진짜 식으로 할 거야!
이거. 잠깐만요. 이거만. 55.
근데 그래서 무슨 역할 하시는 거야, 이분이? 아, 그거 쨍한요?
오늘 <laughs>
오늘 쨍하지 않는데. <laughs> 오늘 나 깜짝 오빠.
우리가 빈속이니까 우리 또 야, 대박입니다.
그래, 오빠. 오빠 한번 드셔보세요.
영란유. 이게 영철 무슨 맛인지 알아?
한번 먹어봐요.
속세의 맛이래.
속세의 맛이요?
그런 거야.
아침에 이제 막 남편 뭐 애들 막 밥 차려주기 힘들 때 요거 하나 먹으면은 오빠 이렇게 봐봐, 이렇게 되잖아요.
옆에 물을 넣고
그러면 이거 불어가지고 여기 약간 바람을 넣어. 바람을 넣어.
간장.
어?
예, 예.
아, 맞아, 맞아.
원장님!
아유, flirting하네 또 갑자기.
얼굴이 왜 빨개지고.
어?
너무 많이 넣었다.
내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 나
뭐야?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정말.
죄송해요.
아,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해가지고 맛있었는데, 오도도도 씹히는 게 이 식감이 있거든. 나도 하나 먹어야겠다, 배고픈데.
부들부들 떨면서 드세요. 왜?
야, 속세의 맛을 이렇게 쓰는구나.
맛있지?
영철아, 진짜 고소하지 않아?
이게 프로틴 들어있고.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비린맛 안 나고. 정말 저는 자신하는 게 이 단백질 쉐이크 진짜 잘 팔리거든요.
모델 정하셨어요?
모델? 모델 저도 왜?
아, 이른 아침 라디오를 가면서 저는 영란유! 어때요?
사실은 아침에 이 비타민 챙겨 먹고 귀찮잖아요. 그냥 요걸로 뭐든지 다 땡.
네, 본인이 직접 하는 거니까 제품에 대한 걸 다 알겠네요.
엽산도 들어갔고.
고전단백하고.
지금 나 청담동 가서 지금 샵 갔다 왔어요, 일부러.
근데
왜냐면 지금 저 그냥 오빠 편하게 만나면 오는데 나름대로 또 우리 광고를 또 대표인데 맨 얼굴 나온 게 또 예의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아, 맞죠.
뭐 얼굴 얘기 나온 김에 아니 진짜 얼굴이 우리가 사실 이 방송 기점으로 지난주 목요일이니까 또 4, 5일 전에 녹화를 했잖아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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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졌어? 네네네네.
그날하고 또 달라요.
또 다르지.
그러면은 또 보여주겠지만 그 붓기 이것도 도움이 되나요?
다른 데서. 그러니까 공부 안 하고 왔어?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아니 드시 공부 공부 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아니 광고주 너무 센시티브해요.
아, 나 진짜 기분 나쁘라. 알아요. 알죠, 알죠. 공부했죠. <laughs> 오빠, 광고주, 아, 센시티브죠, 오빠.
나 지금 나 너 유튜브 보는데 테레 대도 될까?
응. 네.
차려. 준우 차려.
차려. 뭐하러 왔어? 차려.
나 준우 형님 수 있어. 관광하러요. 차려.
여기 장난치네.
관광하러요.
그렇게 해야 돼요, 꼭?
저희 김영철 오리지널 본 적이 있다 없다?
다 봤어, 오빠. 김치찌개까지 다 봤어, 지금. 나 얼마나 웃겼는지 말도 못해.
아 진짜?
아니, 나는 잡술 텐데 이게 너무 웃겨. 한 번만 다시. 네.
결국은 성시경에게 들켰다. 나중엔 들키겠죠. <laughs>
아, 나는 몰라. 오빠, 저는 이런 게 너무 재밌어.
댓글에도 그런 거 있더라고.
난 너무 재밌어.
난 저 개인기를 10년째 보고 웃고 있냐.
내가 그런 스타일이야, 오빠. 나는 오빠 걸 보면서 10년째 웃고 요새 미치겠어. 남편이 너무 질투해가지고. 아, 진짜로. 어제도 남편이 내일 어디 가니? 한약을 맨날 챙겨주거든. 그래서 쨍한형, 짠한형? 그래서 아니, 쨍한형. 어디? 그래서 아니. <laughs>
맙소사.
왜?
아니,
아, 영철 오빠도 왜 거기 왜 가? 싹 정말로.
진짜로?
그래서 내가 왜?
왜?
영철이가 영란이 좋아했다고?
영란이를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맞아. 영란유 그것도 PPL도 아니 근데 거기에 PPL 왜 들어가? 또 진짜.
아 근데 한창 씨 저를 왜 자꾸 견제하시는 거예요? 이따가 다시 깊은 얘기하겠지만 우리는 손도 잡은 사이도 아니고요.
오빠 손 잡았잖아.
뭐
오빠 손 잡.
언제 손잡았지?
스타걸 보자 때 맨날 오빠가 나 손 잡고 다녔잖아.
스타골든벨 할 때?
영란아 이러면서 손 잡고.
이제 쨍한형 첫 해 오늘 또 우리 장영란 씨 나와주셨고 또 광고주님께서 또 나와주셨으니까 우리 또 대박 난다는 의미로 쨍하게 한잔하죠.
네, 네. 네네네네, 네. 네. 아, 그럼요. 자, 아, 진심으로 또 오빠 정말 잘 되길 바라면서.
쨍!
자, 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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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형! 이 샴페인은 그냥 파이퍼 해적이라고 이거 마릴린 먼로가 제일 좋아했던 샴페인이었어.
오빠가 샀어?
맛있지?
맛있어.
마릴린 먼로는 알지?
아니, 광고주한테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장영란 씨.
마릴린 먼로 왜 몰라요?
차려.
아, 잘해요.
차려. 너 여기 뭐 하러 왔어?
잘해요.
지금만 차려.
이거잖아, 마릴린 먼로.
Like a virgin 그거 아니에요?
그럼, 맞지?
그거는 마돈나고요.
아, 마돈나죠. 마다나.
차려. <laughs> 준호 엄마 차려.
아, 마돈나였어?
준호 엄마 오늘
컨셉이셨잖아요, 모르시죠?
같은 맛이네.
여기 나와서 제거.
같은 맛이야. 같은 맛이잖아. 마릴린 먼로, 마돈나.
그 준호 고향이 어디?
같은 맛이. 맞아.
마장동이에요. <laughs>
근데 뭐 저에 대해서 지금 질문한 게 없어.
지금 여러분
아, 여태까지 여러분들 저에 대해서 안 거 있어요? 질문이 하나도 없어 지금. 네, 올려주실 거예요.
인터뷰라는 건 여러분 편안하게 하는 거예요.
아, 무슨 소리예요?
이렇게 서둘러서 갑자기 최근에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이런 데서 어떻게 편안하게. 예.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예, 네네.
이렇게 하다가 그냥 자연스럽게 한잔 했어, 짠 했어, 음식도 좀 먹어.
네. 네네.
야, 근데 영란아, 너 소속사 옮겼지?
예. <laughs> 아, 지금 하는 거야?
이번에 소속사 옮겼다고 들었는데
<laughs> 아직 안 옮겼어요. 언제 나갈 건데, 이거?
5월 24일 날.
아, 그럼 옮겼어요.
봤죠? 인터뷰는 자연스럽게 하니까 더 어색하지, 나.
<laughs> 그러니까 되게 어색하다. 왜 이렇게 어색해?
나는 오히려 이런 거 어울린다니까. 소속사를 옮겼다고 들었잖아. SM으로 갔다고 들었었잖아. 벌써 올라시잖아. SM 갔다고 들었잖아.
아, 진짜.
솔직하게 물어볼게.
응.
거기서 계약을 하자고 들어왔어? 아니면 네가 찾아갔어?
연락이 왔어.
진짜? 그 정도로
이승로 CP님을 전화번호 알려주세요. 연락이 와서, 그럼 알려드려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연락이 저한테 직접적으로 와가지고, 또 그리고 인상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너무 그 모습이 너무 반했고,
직접적으로 와서 매주 보거든. 강호동 형 오래 하셨어.
너무 좋으시더라고. 근데 거기 왜 오빠 안 들어갔어, 거기는?
네가 먼저 가 있고 내년 5월에 끝나거든.
응. <laughs> 알았어. 알았어.
1년 남았거든.
의리 이런 거 없네, 의리.
어?
의리.
아, 근데 저는 미스틱을 10년 했기 때문에 4년 끝나고 또 4년 재계약하고 이번에 마지막 2년 또 재계약을 했기 때문에 미스틱 입장에서도 나가라고 하지 않을까.
아. <laughs> 피디님이 오죽 답답하면은 장영란 씨 얘기 좀 들으라고.
장영란 씨 얘기할 거예요.
아니, 어떻게 난 내 얘기를 뭐 얘기하기, 저에 대해서, 아니, 덕덕이님, 저에 대해서 뭐 들은 거 있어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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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C가 입이 풀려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자기, 내 소속사보다 자기 소속사 이제 챙겨달라고. 아니, 오빠 뭐야 도대체. 아니, 시간.
MC가! 1시간 반만 찍을 거야.
아니야.
MC가 입이 풀려야 게스트 얘기를 들을 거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아, 좀 해봐, 오빠.
아, 내가 진짜 속이 탄다, 진짜. 아, 진짜.
아, 속이 타는 게, 아우, 고마워요.
잠깐만, 조용히.
아.
들킬 텐데,
<laughs> 아니, 자기 개인기만. 오빠는 날 좋아하는 이유가 내가 잘 웃거든. 그래서 되게 좋아해.
아, 그래, 그 얘기 그럼 하자. 우리 또 얘기 나온 김에.
아니, 왜냐면 난 정말 솔직히 말해서 궁금했거든.
해.
왜냐면 중국 팬들이 오르륵 왔는데 영어를 1도 못하니까. 잠깐, wait, wait, just moment, just, 오빠! 오빠 했더니, 영란아! 해서, 아니, 오빠 여기 중국 팬이 왔는데 영어로 좀 얘기 좀 해줘 했더니 그때 해석을 해줬어. 영란아, 너를 너무 좋아해서 왔대.
야, 그랬나?
이거 선물 너 가지래. 중간에서 막 설명을 해줬는데 그러면서 오빠가 자연스럽게 내 손을 잡고, 자연스럽게 내 손을 잡고.
아, 그 사건이 손잡은 사건이구나. 근데 왜 손잡았어요?
그거 녹화하러 간 거야.
나 지금 기억이 안 나. 내가 뭐 자연스럽게 그 영란아 가자 뭐 이렇게 했나?
맞아, 이렇게 했어.
이렇게 했나?
<laughs> 이렇게 했어. 영란아, 녹화하러 가자. 손을 딱 잡는데 나도 너무 자연스러워서.
어떻게 잡았어요?
근데 이렇게는 안 했겠지.
아니, 미쳤어. 진짜.
<laughs> 그래, 아니 그렇게.
왜? 근데 오빠가 그렇게 친하게 지내도 어느 순간에 결혼하자마자 연락이 뚝 끊기고, 손절.
손절?
축의금이고 뭐고 아무것도.
내가 결혼식을 왜 안 갔지? 삐졌던 것 같아. 오? 결혼식을 안 갔던 거 왜 안 갔지? 청첩장을 받았나?
다 줬지 왜 안 줬어, 오빠?
그래서 내가 영란아, 내가 너 나온다고 해서 주말 내내 고민을 좀 했어.
응. 뭔데? 뭐야, 갑자기?
아니, 내가 이게
아, 뭐야. <laughs> 좀 서운하지. 왜냐면 오빠 친하게 지냈는데.
뭐가 이유가 있었겠죠.
그래서 영란아, 나
와!
미쳤나봐!
지금 축의금을 준다고?
축의금 늦었지만, 한창씨 늦었지만 뒤늦은 그냥 청첩장을 표현이 늦어서 미안하긴 한데.
아니, 근데 오빠. 아니, 근데 이거, 아우.
왜요?
아, 왜? 왜?
오빠 너무 심한데? 이거 아니, 못 받아. 오빠 이거 아니.
아니야.
오빠 이거 진짜 못 받아.
물가 대비, 그리고 너가 나 또 여기 도와주잖아.
아니, 오빠 이거 진짜 못 받아.
아니야.
오빠 이거 어떻게 받아? 나 이거 10,000원짜리인 줄 알았더니.
아니.
미쳤나 봐, 오빠.
차려, 받아, 차려.
애틋하다, 와.
한창씨, 제발 오해 좀 하지 마시고요. 영란이 딱 초반에 강연하는 거 있었거든.
응. 남자 사로잡는 법.
남자 꼬시는 거.
남자한테 사랑받는 법, 남편 길들이기, 모든 거 총망라예요. 자, 그래서 이게,
나 그때 영란이 보면서 PPL하는 법도 배웠잖아.
왜?
그 자기가 설정을 한 것 같아. 강연을 서서 하더라고. 근데 잠깐만 좀 쉬었다 하자. 나 다리가 너무 아프다.
아, 맞아. 자연스러워.
마사지기 좀 줘봐. <laughs> 하는데 내가, 우리는 알잖아.
맞아. 맞아.
와, 영란이 진짜 물이 올라가지고. 지금 봐.
오빠, 우리도 그렇게 해줘!
바로 들어갈까?
보기.
영란유 펌킨 부샷. 나 지금 먹고 났는데 지금 어때? 한 20분 지났나?
그래, 오빠.
이게 지금 연예인들한테 완전 핫한 아이템이라며.
정말 얘네 너무 시그니처 너무 좋아해.
요거는 이제 전날 자기 전에 딱 먹고 자면 좋지.
그치. 그렇지.
그리고 이제 우리 영란 씨처럼 촬영이 있거나 좀 분주하게 아침에 나가는다는 분들은 적극 추천하죠. 영란이 너 엠넷으로 먼저 처음에 데뷔했나?
엠넷 VJ 콘테스트 해가지고 금상을 받았어요.
영란이
600대 1.
600대 1에서?
600대 1. 600대 1.
와.
너 개그맨 몇 대 몇?
한 500대도 안 돼요.
그럼 우리도 1000대 1 했어. 오빠도 1000대 1. 개그맨 시험 보면.
아니, 근데 이렇게 해도 돼. 나 600대로 끝나면 되지.
더 많이 왔죠.
자기는 1000대라고.
<laughs>
아니, 갈게.
난 1분 이렇게 멋있다, MC가.
나 이런 데서 아니 내 자랑을 해도 하나도 띄워주는 게 없어.
아, 진짜. 천대일이라고 해, 와.
어떻게 이게 자기 천만.
나 그냥
토크가, 와.
와, 나 진짜.
나 게스트 할게, 게스트.
아, 나 정말 짜증이. 아, 너무하시네.
나 MC 안 할게.
아니.
봤어요? 500대.
아무튼 그때 나 보고, 영란이 너무너무 밝고 방송을 인간 비타민이었어.
어머, 진짜로?
그럼요, 에너지.
아무 내용이 아닌데, 자, 오늘 저희들 나왔는데, 아, 그냥, 와! 아, 그냥, 아! 근데 그때 노홍철, 장영란 그런 계열 때였어.
맞아, 맞아. 동철이랑 나랑.
아, 그때 최고였죠.
그런 연예인들이 있거든. 원고, 뭐 대본 이런 거 상관없이, 어디 가신 거야?
맞아.
어머, 어머, 이렇게 해가지고 끌어올려주는 거야. 그래서 나 그때부터 나 영란이 그때 성공할 줄 알았어. 근데 영란 너 진짜 어떻게 보면 결혼했지, 방송 꾸준하고 있지, 너 하는 유튜브는 50만 넘고 초대박 났지.
그치. 너무 감사하지.
뭐 진짜 안 되는 게 없는데 이런 영란이 또 꿈이 있어.
뭐 끝났어, 이제? 꿈 얘기하면?
그리며
정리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게 아니라 턴 게 별로 나에 대해서만 알았어요, <laughs> 여러분들.
부르고 있었어.
나 별로 얘기한 게 없이.
저기 우리 구독자들도 느낄 거야.
왜?
여기 진행자가 말이 더 많다라는 거.
아, 그래?
여기가 약간 그 모더니즘 토크야.
이성래 PD 인연을 좀 얘기 좀 해줘.
나 말 나온 김에 얘기할게.
안 날라왔어.
나 야수 조금 힘들어.
왜?
인기 급상승 동영상 내가 한번 떴어.
인국동.
근데 단톡에 보낸 거야. 근데 낮잠 잔다고 못 봤어. 그래서 전화 깼는데 전화가 오는 거야. 아, 선배 뭐해? 임금동 떴잖아. 빨리 인스타 스토리를 올리고 막 해.
올려,
알았어, 너무 고마워. 임금동이 뭐야? 나 임금동이 몰랐거든. 이게 막 너무 좋아하고 이제 정신 차리고 나 너무 안 믿겨 신나. 했더니 또 전화 와. 뭐라고 하는 줄 알아?
뭐라고?
일일비 하지마 선배.
와, 재밌다.
방금 자기가 임금동. 그래서 내가 끊으면서 가스라이팅인가 기분을.
님이고
그러면 또 질문이 팬미팅도 200명 왔지?
200명 왔죠.
너 오열했다며.
하, 정말. 왜냐면 그 리포터 시절에 다른 사람 팬미팅을 많이 다녀봐도 나는 내가 주인공이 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 그 눈물 나, 눈물 나.
근데 오빠 괜찮았거든? 그래서 노래까지 불렀어. 막 노래 막 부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딱 했는데 갑자기 확 이게 그 조명이 확 켜지면서 사람들이 눈이 다 하트가 돼서 이러고 와!
아,
이러는데 정말 순간적으로 온몸이 소름이 돋으면서 그때 내가 와, 이게 정말 열심히 사니까 이런 복이 있구나.
잘 살았다, 잘 살았다.
그래서 저는 사실 아까 꿈 얘기하는데 내가 꿈 얘기를 못한 게 그냥 지금 저도 꿈꾸는 것 같아서 꿈을 이룬 것 같아서 더 이상 욕심 부리고 싶지 않아요.
응.
그냥 지금이 너무 행복해요.
영란이 너무너무.
저는 그래서 너무
야, 근데 오늘 우리 광고주님께 오셨는데, 영란유 블랙 컷 아라비카.
이게 지금 저희가 이거 매진돼가지고 지금 난리 났는데 이게 다이어트
이게 매진.
아, 이게 다이어트 커피 그 유명한 그거구나.
커피. 다이어트 커피예요.
자, 이게 지금 장안의 화제라고 하는 매진인 커피.
먹어봐요. 이게 헤이즐넛 향이야.
이게 지금 우리가 찬물로 하긴 했는데, 여러분 뜨거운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따는 따 스타일로, 아메리카노 차갑게 드실 분은 아로 하시고, 여기 우유를 넣으면 또 라떼 스타일로.
냄새 맡아봐. 맞아.
블랙컷 아라비카를 드링크 탐다.
블랙컷 아라비카 20대 땐 뭣도 모르고 마셨었죠. 아, 말만 하면. 아, 뭐.
영란이가 우리 채널에서 첫 이벤트 해준 거야.
아니, 그거 하지 해?
채널 지금 급 따지는 거예요? <laughs> 잠깐만요. 나요?
덕덕이 분들 해가지고 좀 저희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덕덕이 분들 손 내가지고 우리 영철 오빠 실버 버튼 해가지고 실버 버튼 오빠 그 뭐야?
네.
오빠 공약 뭐야?
실버 버튼 공약이 뭐였지?
공약 해야지. 아니 나중에 우리 그 A급 장영란의 오빠 모셔가지고 전격적으로 오빠에 대해서 좀 해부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좋다.
A급 장영란에서?
정말로. 우리 병철 씨랑 같이 나올래요?
아니요, 전 괜찮습니다. 저는 정신이 하나도 없어갖고 오늘 무슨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괜찮습니다.
사실 장영란 누나한테 얘기를 많이 해야 되는데 오히려 김영철 선배 얘기를 많이 들어갖고.
그래, 많이 좀 선배들 많이 알았죠.
오늘 너무 좋아요. 예.
예.
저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시간이었죠.
너무 많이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덕이들아, 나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시간이지. 그래.
와.
그럼 이렇게 하자.
모신 거야?
영란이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들은 내 새끼가 있는 A급 장영란에 내가 나갈게.
A급 장영란 가면 될 것 같아.
나가서 그때 영란이를 다시 해보하자. 그때 네 얘기를 많이 하도록 해. 알았지, 영란아? 오늘 우리 쨍한형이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리지널.
여러분들.